심해의 세계는 미지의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매년 수백만 명의 다이버들이 새로운 생물을 발견하고 경이로운 순간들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중에서도 특히 충격적인 발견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심해의 신비를 경험하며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은 확실합니다. 자, 어떤 무서운 생물들이 등장할지 함께 탐험해봅시다. 이십이. 그 남서쪽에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해저 유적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 유적은 수중 고고학자 프랑크 고디오라 압델라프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기원전 이백오십 년경 클레오파트라의 궁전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수중 궁전은 클레오파트라가 잠들어 있는 장소로 여겨집니다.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가 로마 제국에 정복될 때까지 이집트를 지배했습니다. 액티움 해전에서 왕국이 패배한 후 그녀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리고 궁전과 그 주변은 삼백육십오 년의 대지진에 의해 파괴되었고 거대한 쓰나미에 휩쓸렸습니다. 이 지진은 고대 지중해 지역에서 최대 규모의 것이었으며 알렉산드리아 전역이 해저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러나 스핑크스, 라파선, 높이 칠 미터의 기둥, 다양한 신전, 가공된 블록, 초상화 등 여러 건축물과 유적이 잠들어 있습니다. 이 유적은 가장 중요한 고고학적 자료 중 하나입니다. 십구 위. 현지에서는 라파누이라고 불리는 이스터 섬은 태평양 남동부에 떠있는 섬으로 칠레의 특별 영토입니다. 유적, 특히 모아이상으로 유명합니다. 모아이는 라파누이 부족에 의해 만들어진 거대한 석상으로 열세 세기부터 열여섯 세기 사이의 화산에서 만들어졌습니다. 크기는 다양하며 큰 것은 높이 구 미터, 무게가 수톤에 달합니다. 섬에는 전체적으로 구백 채 이상의 석상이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장 큰 미스터리는 모아이 상을 어떻게 운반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모아이는 머리뿐만 아니라 지면 아래에는 실제로 팔과 다리가 붙어있는 완전한 몸통이 있습니다. 이 지역을 탐험하는 다이버들에 의해 수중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아이 상은 사실 라파누이의 것이 아니라, 즉 가짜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영화 모아이의 미스터리 의 세트로 배우 케빈 코스트너가 놓은 것입니다. 십팔 위. 고고학자 마테파카는 위성 이미지를 연구하던 중 크로아티아 코르출라 섬의 동해안 근처 해저의 큰 얕은 지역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서 고대 정착지를 발견했습니다. 그의 팀은 그 장소에 잠수해보기로 했습니다. 기원전 사천오백 년경의 신석기 시대 정착지입니다. 그 정착지는 본섬과 가느다란 띠로 연결된 작은 땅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정착지를 둘러싼 돌벽의 흔적과 함께 고대 주민들이 사용했던 도구와 기타 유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사실 신석기 시대 정착지가 본섬과 가느다란 띠로 연결된 섬에서 발견되는 것은 드문 일입니다.
동굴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번 발견은 매우 예외적이며 육지와 연결된 섬에서 신석기 시대 정착지가 발견되지 않은 다른 사례는 없습니다. 정착지의 위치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설이 있습니다. 다른 지역과 달리 주변의 섬들에 의해 큰 파도로부터 보호받아 긴 세월이 지나도 파괴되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십칠 위. 국가의 바닥에는 많은 미스터리가 잠들어 있습니다. 그 중 하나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온전한 나파선입니다. 이 그리스 상선은 완전히 온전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이천사백 년 이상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나파선은 국가의 저산소 지역에 있기 때문에 놀라울 정도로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 나파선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나파선의 디자인이 대형 박물관에 전시된 고대 그리스 도자기 정령원에 그려진 배의 그림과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호메로스의 서사시 오디세이에 등장하는 영웅 오디세우스의 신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오디세우스는 정령원의 마법적인 노래에 맞서기 위해 배의 마스트에 자신을 묶었습니다. 그와 유사한 마스트도 배에 존재합니다. 이 나파선이 저산소 지역에 가라앉지 않았다면 발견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십육 위. 룸 감옥은 에스토니아의 수중 유적지입니다. 한때 구소련의 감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 감옥은 현재 호수 한가운데 물에 잠긴 폐허로 남아 있습니다. 감옥의 역사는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사십구 년에는 첫 독방이 건축되었습니다. 원래는 붉은 해안의 감옥에서 강제로 일하던 죄수들이 있었습니다. 소련 붕괴 후 이 장소는 버려져 폐허가 되었습니다. 감옥 내부에는 지하수가 범람했습니다. 버려진 부광이라는 핀란드 헬싱키를 기반으로 한 비주얼 아트 프로젝트에서 그 음산한 아름다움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사실 룸 호수에서의 다이빙은 극도로 차가운 지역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다이버들은 방한복을 착용합니다. 호수 자체는 얕아서 평균 수심은 육 미터에서 십 미터입니다. 감옥은 부분적으로 물에 잠겨 있어 수면 위와 수면 아래 모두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다이버들은 이끼에 덮인 감옥의 램프, 남아있는 벽철, 감옥의 잔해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장소를 탐험하고 싶으신가요? 십오 위. 일본에서는 리그의 사용이 인어 전설의 기원으로 여겨집니다. 이 물고기가 해변에 떠밀려오면 일본이나 인도네시아에서는 지진이나 쓰나미의 전조로 간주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평소 심해에 서식하는 리그가 지진 활동에 민감할 것이라는 추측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도쿄대학의 연구 결과에 의해 이는 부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대만 해역에서 다이버들이 거대한 리그를 만났습니다. 그 몸에는 수수께끼의 구멍이 뚫려 있었으며 이는 상어에 물린 후 생긴 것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즉, 이 물고기는 상어의 공격을 받아도 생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로 심해에 서식하며 수면에서 관찰되는 것은 드물다고 합니다. 믿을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십사 위. 이천이십일 년 하와이에서 목격된 미확인 비행 물체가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너무 많은 주목을 받아 미국 정부도 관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유에프오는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습니다. 큰 파란 물체가 하늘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 물체는 하와이 칠의 화창한 거리 근처의 바다에 떨어졌다고 전해집니다. 그 물체가 밤하늘을 놀라운 속도로 이동하는 장면을 촬영한 비디오도 있습니다. 목격자 중 한 명은 자신의 차로 물체를 추격했으나 물체는 조용히 바닷속으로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물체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으나 인터넷에서는 외계인이나 최신 무기일 가능성 등 다양한 추측이 떠돌고 있습니다. 미국 내 민간 항공을 감독하는 에프에이에이는 이 사건을 신중히 조사했습니다. 물체가 사라진 장소 근처에서는 비행기 추락 사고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 유에프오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십삼 위. 마다가스카르는 아프리카 대륙의 남동 해안에 떠있는 독특한 생물 다양성을 가진 섬입니다. 마다가스카르에는 여우원숭이를 비롯한 다양한 놀라운 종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여우원숭이는 마다가스카르에만 서식하는 영장류입니다. 최근 마다가스카르 수중에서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발견된 것 중 가장 큰 멸종된 여우원숭이의 화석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 화석은 수천 년 전 마다가스카르에 서식했던 여우원숭이의 다양성과 크기에 관한 귀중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놀라운 점은 멸종된 여우원숭이 중에는 고릴라와 같은 크기의 것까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여우원숭이가 비교적 소형인 것을 고려할 때 이는 놀라운 발견입니다. 즉, 이 발견을 통해 여우원숭이에는 다양한 크기와 적응 능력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믿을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십이 위. 애니그마는 제이 차 세계대전 중 독일이 군사 메시지를 암호화하기 위해 사용한 기계입니다. 그 중 하나가 발트해 심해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해저를 탐험하던 다이버들이 방치된 기계를 수거하던 중 우연히 이 역사적 유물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 애니그마는 타자기로 오인되었으나 자세히 조사해보니 더 중요한 것을 발견한 것이었습니다. 애니그마는 독일 군의 통신을 암호화하여 연합군의 해독을 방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전술의 움직임이나 전략 계획에 관한 비밀 정보를 보호했습니다.
발트해에서 발견된 애니그마는 독일 해군이 전시 중 사용했던 강력한 잠수함 유이보트에 탑재되어 있었고, 유이보트가 연합군에 의해 격침되었을 때 애니그마가 연합군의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독일 군이 스스로 기계를 바다에 가라앉혔던 것입니다. 십일 위 다이버가 삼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가장 오래된 손바느질 배를 발견했습니다. 이 놀라운 발견은 고대 조선 기술의 빛을 비추어 세계 역사의 귀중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삼브라티아고라는 배는 지중해 크로아티아 해안에서 발견된 완전한 손바느질 배로 다른 고대 배들과는 차별화됩니다. 이 배는 유연한 섬유를 사용하여 목재를 연결해 건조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금속 부품이 도입되기 전과 후에도 일반적이었습니다. 이 배의 구조는 지중해 지역에서 그 독창성으로 두드러집니다. 다음 목표는 이 배의 잔해를 육상으로 인양하여 추가 조사와 보존 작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배를 복원하고 재료 연대와 광학 기술을 신중히 연구할 수 있습니다. 십 위 노퍽 해안에서 영국인 다이버 돈 왓슨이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그는 수백 년 된 많은 그루터기로 이루어진 고대 숲을 발견했습니다. 이 숲은 약 일만 년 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숲이 발견된 위치는 해안에서 불과 삼백 미터 깊이였습니다. 가지가 갈라진 거대한 그루터기는 한때 이 지역을 덮고 있었던 전쟁시대의 숲의 규모와 웅장함을 보여줍니다. 이 숲은 이천십삼 년 격렬한 폭풍 후 발견되었습니다. 모래와 토사가 이동하면서 숨겨졌던 고대 나무가 드러났습니다. 이 숲은 로가랜드라는 이름의 고대 육지에서 번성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가랜드는 중세의 그레이트 브리튼 등 유럽 대륙을 연결했던 주민들이 사냥과 어업을 했으나 팔천 년 전에 쓰나미로 물에 잠겼습니다. 구 위 천구백육십 년대 프랑스 리비에라에서 독특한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바로 어린이와 인어라는 영화의 세트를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였는데, 프랑스 영화 제작자들은 도쿄대학교 근처에 천 미터 규모의 동굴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이 동굴 도시에는 집, 건물, 교회, 마을 광장, 원형 극장, 법률사무소 등이 있었으며 영화의 장면을 이 실제 동굴 도시에서 촬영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영화 제작자들은 결국 이 계획을 포기했습니다. 이 동굴 도시는 바다 속에 방치되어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퇴색해 갔습니다. 이천칠 년에야 현지 다이빙 회사가 남겨진 건축물의 유지 보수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작은 세라믹 타일과 다리 등을 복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동굴 도시는 다이버들에게 매력적인 다이빙 스팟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많은 물고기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촬영해보고 싶으신가요? 팔 위 델타핏은 다이빙 중 물속의 압력 차이에 의해 발생하는 잠재적인 위험을 의미합니다. 압력 차이는 압력이 다른 두 개의 수역이 만나면서 발생하며 고압의 물이 저압의 물로 흘러들어갈 때 힘이 발생합니다.
이 힘은 다이버에게 큰 위험을 초래하며 사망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델타핏과 관련된 비극적인 사고가 이천십오 년 노바스코샤에서 발생했습니다. 다이버 루크가 사고에 휘말렸습니다. 루크는 노바스코샤 전력시설에서 점검 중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의 사망은 델타핏과 관련된 위험성을 부각시켰으며 다이빙 중 안전 대책과 인식 향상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적절한 훈련, 장비, 절차를 점검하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다이빙은 매력적인 스포츠이지만 사망 위험도 존재합니다. 적절한 훈련을 통해 안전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칠 위 발트해와 영국 해협의 해저에는 석기 시대 초기에 인류가 어떻게 생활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가 잠들어 있습니다. 발트해에서 스웨덴 다이버들이 일만 일천 년 전의 고대 정착지를 발견했습니다. 이 유적지에서 발견된 도구, 고대의 소뼈, 숲 등의 유물은 한때 이 지역에 스웨덴 유목민들이 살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유적지의 보존 상태가 뛰어나서 당시 북유럽 사람들의 활동과 생활 방식을 엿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국 해협의 침식에 의해 그 근처에 있던 석기 시대의 정착지 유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유적은 팔천 년 전의 것으로 유럽과 브리튼 섬이 연결되었던 시기에 인류가 살았던 증거입니다. 발굴 조사 결과 두 가지 색깔의 타겟과 구운 목표물이 발견되었습니다. 수중 석기 시대의 정착지는 영국에서도 매우 독특하며 아직 조사되지 않은 거주 지역일 가능성이 큽니다. 전설의 대륙 아틀란티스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육 위 태평양 해저에서 칠십 년 이상 행방불명 상태였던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항공기 잔해가 발견되었습니다. 약 사십 미터 규모로 백오십 대 이상의 항공기가 사고 초가와 해양 생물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발견된 역사적인 미국 항공기에는 더글라스 에스비디 삼 돈틀레스 급강하 폭격기와 티비에프 어벤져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항공기들은 미국 군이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섬 호핑 작전에 참여했던 것입니다. 발견된 항공기들은 추락한 것이 아니라 전쟁이 끝난 후 무사히 의도적으로 침몰된 것입니다. 해저에 흩어져 있는 것은 날개만입니다. 침몰선은 자주 볼 수 있을지라도 수중에서 항공기를 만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일 것입니다. 오 위 플로리다에서는 악어가 호수, 강, 늪, 그리고 해안 지역에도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매우 크며 최대 십오 미터까지 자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 점 오 미터를 초과하는 개체는 매우 드뭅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악어는 사 점 오 미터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아기 악어라도 자신이 위험에 처했거나 영역을 침범당했다고 느끼면 방어를 위해 공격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악어는 강력한 턱을 가지고 있어 물어볼 힘이 강하기 때문에 심각한 부상을 입힐 수 있고 최악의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따뜻한 계절에는 활동이 활발해져 악어와 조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수중에서 악어를 만났다면 천천히 침착하게 그곳을 떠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악어는 인간보다 더 빠르게 수영할 수 있으므로 당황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악어를 놀라게 할 수 있는 갑작스런 움직임이나 물보라를 일으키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절대 악어에게 등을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사 위 해양연구실 아쿠아리오스는 힐러호에 있는 세계 유일의 해저 연구소입니다. 이 연구소는 과학자들이 장기간 수중에서 생활하고 작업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과학 실험을 수행하고 데이터를 수집하여 해양 생태계에 대한 더 깊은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해양 연구실은 수중 서식지라고 불리는 첨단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변 바다의 기압과 같은 압력으로 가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과학자들은 감압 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산호초, 해양학, 기후 변화 등 다양한 주제를 연구할 수 있습니다. 이 연구소가 수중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해양 생물을 직접 관찰할 수 있고 수중 환경에 오랜 시간 노출된 경우 인체에 미치는 영향도 연구할 수 있습니다. 생리학과 심리학에 미치는 영향도 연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곳에서 자신을 인체 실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삼 위 발트해 해저에는 시한폭탄이 묻혀 있어 각국 정부가 매우 고심하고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삼십만 톤의 탄약이 발트해에 버려졌습니다. 그 중에는 화학무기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미래의 위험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버려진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키일 근처에는 최대 삼만 오천 톤의 어뢰가 잠들어 있는 탄약 처리장이 있습니다. 최대 깊이 십이 미터의 해저에서 보이는 위치에 있습니다. 전문가들이 제시한 선택지 중 첫 번째는 그대로 방치하여 유독물질의 서서히 방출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금속 용기가 파손되거나 폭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탄약을 묻는 것이지만 이 역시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이 위 바하의 해저에 있는 거대한 조각상은 오션 아틀라스라는 놀라운 수중 조각입니다. 아티스트 제이슨 드케이틀러가 제작한 이 기념작품은 유럽 최초의 해저 미술관 란사로테 해저 박물관에 있습니다. 이 조각상은 그리스 신화의 거인 아틀라스가 두 팔과 머리로 하늘을 지탱하는 모습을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조각상은 하늘을 지탱하는 대신 해수면을 천장으로 보고 그 무게를 견디는 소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간과 자연계, 특히 인류와의 연결을 상징합니다. 이 조각상은 높이 오 점 오 미터, 무게 육십 톤 이상입니다. 조각을 수중에서 부분적으로 제작하고 조립하는 것은 복잡한 작업이었으며 다른 조각들과 함께 다이버들의 시선을 끌고 자연 산호초에서 멀어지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사실 산호초를 재생시키기 위한 시간 벌기 작업이었습니다. 일 위 만약 바다의 잠수 중 이 오브제를 만나게 된다면 상당한 충격을 받을 것입니다.
플로리다에 있는 수중 미술관 다이버스칼 공원은 예술과 해양 보호를 결합한 독특하고 혁신적인 개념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에 오픈한 이 수중 미술관은 플로리다주 사우스 볼든 그레인 비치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립공원 근처에 있습니다. 조각상 중 하나는 아티스트 빈스 테이텀이 제작한 수아라스칼다입니다. 이 수중에 가라앉은 두개골 조각상은 만나는 다이버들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빈스는 예술과 해양 보호라는 독특한 경험을 다이버들에게 제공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이 공원을 탐험하고 싶은 다이버들은 다이빙 보트를 타고 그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이빙 중 어떤 발견을 해본 적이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채널 구독을 잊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살펴보세요. 더 흥미로운 지식과 흥미로운 내용을 공유하려면 업데이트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뵙길 기대하겠습니다.